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염승철입니다. 추간판 탈출증 진단으로 걱정이 되셔서 질문을 주셨군요. 추간판이란 허리뼈와 허리뼈 사이에 이렇게 쿠션 역할을 해주면서 체중 부하를 분산시켜주는 연골 구조물로 안쪽에 있는 수핵과 그 주위를 싸고 있는 섬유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 근육의 불균형, 척추에 가해지는 지속적인 부하, 외상 등의 원인으로 이 추간판이 허리뼈 뒤쪽의 공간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것을 추간판 탈출증이라 하며, 일반적으로 이를 허리디스크라고 부르곤 합니다. 추간판 탈출증으로 인해서 이렇게 척추 주변에 염증이 발생하거나 신경이 눌리게 되면 허리 통증, 다리 저림 등의 증상이 생기고, 추간판 탈출의 정도에 따라서 증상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초기, 중기, 말기 총 삼 단계에 걸쳐서 디스크 내 수핵이 팽창, 돌출, 파열되면서 질환이 점점 심해지게 되는데, 허리 디스크의 진행, 단계별 적절한 치료를 통해 비수술적 치료가 가능합니다. 초기 단계라면 규칙적인 걷기 운동, 스트레칭, 허리에 무리가 되는 행동이나 활동만 조심한다면 자연적으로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언제든지 증상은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미 디스크 탈출이 진행된 중기 단계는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으로 인해서 환자들이 가장 많이 병원을 찾는 단계로 초기보다 더욱 집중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선 척추 주변 조직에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침을 통해 통증이나 저림을 완화시켜주고, 삐뚤어진 척추와 근육을 바로잡아주는 추나요법을 통해 균형이 깨진 척추를 정상으로 회복시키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서 디스크 손상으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증상을 감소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수핵이 섬유륜을 뚫고 이렇게 탈출해버린 말기 단계에는 환자가 매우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말기 단계에는 추나요법, 약물요법, 약침요법, 침치료, 부항치료 등의 통합치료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게 되며, 이 단계에서 통증이 감소했다고 하여서 치료를 중단시키는 것이 아니라 손상된 주변 조직들을 회복시켜주는 치료가 계속 시행되어야 통증이나 저림 등의 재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약물치료는 손상된 뼈와 신경을 강화하여 척추 주변 구조물들이 더 이상 손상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추간판 탈출증의 근본 치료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말씀해주신 서면상의 정보만으로 보았을 때도 남편분께서 현재 크게 통증을 느끼지 않으신다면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통증을 예방하고 허리 디스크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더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는 바쁘시더라도 가까운 척추 전문 한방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의의 정확한 진료를 통해 보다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따른 치료와 관리를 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디스크의 정확한 상태를 확인하기 위하여 엠알아이 등의 검사가 추가적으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내원 시 이미 촬영하신 엑스레이나 다른 영상 결과가 있다면 지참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